나 이렇게 살아왔어. 김승환. 대한민국 남자라면 다 군대를 가지. 군대에 입대하자마자 손가락에 부상이 발견돼서 제대를 바로 했대. 그런데 군대를 너무 가고 싶어서 그 대학교 입학하자마자 바로 군대를 간 거였거든. 근데 이게 제대를 시키니까 군대가 너무 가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재검을 해서 해군에 지원해서 입대를 했다. 아, 이해가 가나? 그런데 내 제자가 그랬어. 오늘 연락이 왔어. 정말 오랜만에 연락이 왔거든. 2015년도에 처음 수업을 같이 한 친구인데 한 1년 전까지 카톡을 주고받다가 오랜만에 연락이 왔는데 자기의 인생 스토리를 얘기하고 싶다면서 장문의 카톡이 왔거든. 그래서 해군 기네스북에 올랐대. 국방일보에도 나오고. 그래서 하와이와 괌에 4개월 동안 해외 그 훈련도 보내주고. 그래서 제대하자마자 3년 동안 해외에서 생활하다가 25살이라는 늦깎이에 대학생활을 시작한 거지. 그리고 28살에 사업에 엄청 성공해서 외제차를 몰고 다녔대. 그런데 사기를 제대로 맞은 거지. 그래서 탈탈 털린 거 플러스 알파 빚더미에 쌓이는. 그래서 2년 동안 뭐 취업 준비도 하다가 다시 사업을 시작했다 라고 하면서 도와달라, 힘들다, 요즘 많이 우울해서 생각이 나서 연락했다 라고 연락이 온 거야. 아, 나는 그것도 모르고 주책맞게 내 유튜브 홍보를 하고 있었지. 그런데 이런 생각을 했어. 내가 그 누군가의 힘들 때 이야기를 터놓고 싶은 사람이었나? 사람이구나 라는 거. 이거 되게 감사하고 행복한 고마운 일이 아닐까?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했지. 그럼 나는 정말 우울하고 힘들 때 딱 내 속에까지 이렇게 터놓고 얘기할 사람이 누굴까? 라고 했을 때 딱 떠오르는 사람이 나는 없더라고. 그런데 이 친구는 내가 떠올랐나 봐. 그래서 되게 고맙고 또 미안도 하고. 그래서 한번 이 친구를 좀 만나러 가려고. 부산에 있는 <laughs> 제자야? <laughs> 뭐 금방 가잖아, 비행기 타면. 뭐 그렇게 해서 가야 또 만남도 소중해지고. 그래서 오늘 좀 전에 연락 받았어. 오늘 유튜브 뭘 찍어야 되나 <laughs> 고민하다가 이 친구 카톡을 보고 마음이 좀 짠하고 또 이렇게 좀 감사하고 그랬네. 오늘 하루 난 이랬어.